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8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다시 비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하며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영예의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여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하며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하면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하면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4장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냄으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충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4장을 보면서 우리는 불신자들의 가리워진 영안, 그 가려진 영안이 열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불신자들의 눈을 가리고 있는 베일이 무엇일까? 교만입니다. 4절 말씀에 혼미케 한다는 말은 혼잡케 한다, 연기를 피운다는 말입니다. 교만함과 자기 기만으로 가득 찼다는 말입니다. 불신자들이 복음을 보지 못하는 이유는 사탄이 에덴 동산에서 인류에게 심어준 그런 교만의 뿌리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교만은 인간의 눈을 혼미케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불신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 먼저 이 교만의 뿌리부터 공격을 해야 합니다. 불신자들의 마음이 준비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고, 그들의 마음이 옥토가 될 수 있도록 기도를 해야 되고, 사탄 마귀가 진리의 씨앗을 훔쳐가지 못하도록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불신자들의 마음속에 있는 교만이 그 뿌리가 뽑히고 진정한 회개에 이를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박해를 당해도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복음을 전할 뿐이라고 했습니다. 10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도 나타내기 위해서 힘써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이 임재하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새로운 생명이 또 탄생을 하게 됩니다. 물론 우리는 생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존재는 아니죠.
하지만 기도를 통해서 생명을 만들어내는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가 하나님에 의해 병기로 또 하나님의 또한 새 생명의 도구로 우리가 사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지 못하면 기도하면서도 우리가 전도의 열매를 언제나 맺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생명을 낳는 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7절 말씀에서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보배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그 앞에 6절 말씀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6절과 7절 말씀을 종합을 해보면 우리가 전도할 때 역사하는 힘은 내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전도할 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서 불신자들의 심령의 문을, 마음의 문을 열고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에 성령께 맡겨야 합니다. 잃어버린 자와 가치관의 혼란에 빠진 자들, 사탄에게 속아 넘어간 자, 또한 영적으로 황폐한 어떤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다 구원에 이를 수 있다, 구원받을 수 있다 하는 우리가 이 확신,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고 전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만 하면 다 종교 신자든 방탕한 사람이든 성령께 그 앞에서는 성령님께는 문제가 될 것이 하나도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구원받지 못했다고 미리 우리가 단정해버리고 기도하지 않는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생각을 우리가 바꾸어야 합니다. 불신자들은 구원받지 못할 사람들이 아니라 구원받기 전의 사람들입니다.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입니다. 불신자들이 다 구원받을 수 있도록 전심전력을 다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탄 마귀는 지금 불신자들이 구원받지 못하도록, 그들이 복음을 보지 못하도록, 그 복음의 예수 그리스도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다 그들의 눈을 가리고 있는 줄로 믿사오니 주님, 불신자의 영안을 밝혀주셔서 그들이 복음을 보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영혼 구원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시고 항상 예수님의 죽음을 우리의 몸에 짊어짐으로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새 생명을 낳는 전도의 열매는 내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되는 줄로 믿사오니 열매 맺지 못한다고 우리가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성령께 언제나 결과는 맡기게 하시고 전도하는 또한 기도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힘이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음을 날마다 고백하면서 잃어버린 영혼들, 가치관의 혼란에 빠진 영혼들, 사탄에 속은 영혼들, 영적으로 황폐하거나 무지한 심령들을 위해서도 우리 모두가 기도의 생명줄을 놓지 말게 하여 주시옵시고 깨어 기도함으로 불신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전심 전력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삶을, 가정을, 생업을, 직장을, 사업장을 복되게 하시고 이른 비 늦은 비의 복을 부어주시고 물된 동산 같고 물이 그치지 아니하는 샘처럼 넘치는 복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이삭의 100배의 축복이 2021년도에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임하게 하시고 가정, 경제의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노 부모님들의 남은 일생을 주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의 날개 아래 품어주시고 영혼의 찬양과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평강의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자녀들의 앞길을 평탄하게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들의 미래도 주님 손에 있사오니 주님 저들의 삶을 주님께 의지하며 맡기고 그 믿음으로 기도하며 진리의 사람들로 성령의 사람들로 믿음의 날개를 달고 저들이 이 험한 세상을 파헤쳐가며 승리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군대에 가 있는 한결이의 군 생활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저녁 때까지 그 아들과 함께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캐나다에 살고 있는 정찬석 집사님과 그 가족을 지켜주시고 형통 대성케 하시고 평강 승리의 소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며 어려움 당하고 살아가는 성도들 주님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저들을 만져주시고 십자가 보혈을 발라주시고 온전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덧입혀 주옵소서. 우리 유영남 집사님의 둘째 딸 조효선 자매를 하나님이 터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그의 영혼을 가리고 있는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며 주님의 새 생명을 다시금 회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기를 원하는 그의 영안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어둠의 영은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의 영을 하나님 밝게 하여 주옵소서. 눈이 밝아 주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을 다시 영접하는 뜨거운 하나님 새 생명 사건이 그 딸 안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하나님 역사하고 가능한 줄로 믿사오니 오 성령이여 그 딸을 만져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김경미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선교사님들의 선교 사역과 현장마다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충만한 선교가 되게 하시며 열매가 곳곳에 열방 땅에 주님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땅에 평화의 봄날이 오기를 원합니다. 평화통일 그날이 꼭 앞당겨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민족 복음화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평화의 세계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백성들이 전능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주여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며 이 땅의 정치, 경제, 문화, 역사, 이 사회가 맑은 물이 흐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가 속히 소멸되게 하시고 주님, 백성들의 생활이 정상적으로 원래대로 돌아가게 해 주옵소서. 대면 예배가 조속히 회복되어 전 성도들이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며 서로 교통하며 성령 안에 교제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날이 속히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